할 수 있지? 나중에 김지훈이 나사에 입사해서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우주선을 만들어 보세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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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100% 실패할 것 같은데.
이게 바로 팩폭이지.
자, 숙제.
팩폭은 아니지. 그럴 수도 있잖아.
가능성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 없어.
가능성이 있지.
어, 오늘은 샀다.
그 사람을
어, 오늘 포인트 두 개밖에 없네.
어, 더 쓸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요?
너무 좋은데요. 너무, 너무, 너무 좋아요. 와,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자, 84에서 87 여기 안 했죠, 우리?
사람도 많다는 거야. 네.
자, 프린트 줄 테니까
84에서.
근데 월말은 오늘 안 봐요?
해석하시고
월말은 아예 안 봐요?
어,
오늘 평가? 몰라, 용인쌤한테 여쭤봐.
네.
아예 안.
그 다음에 듣기어 뭐 할 차례야?
아예 안 보면 좋겠다. 드디어 9 풀기요.
구가 문풀.
어,
이렇게 합시다, 여러분들.
나.
다음 주에 봅시다.
특히 구풀이.